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호호티비 찐이입니다.
잭슨?
저희 오늘 여기 왜 왔죠?
자, 오늘은 캠퍼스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둘이 대결을 할 거예요.
벌칙도 있나요?
대결하면 장난 아니죠.
무시무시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미션 카드 주세요.
학교에서 시험 기간에 가장 많은 학생이 모이는 곳으로 가시오. 이게 도서관 아니에요?
자, 지금 빨리 가시면 됩니다.
도서관은 가는
네. 저 망할.
아, 왜 들어와요?
두 번째 미션입니다.
버스 팀장님 책 엄청 많은데요?
만화, 만화, 만화. 이 만화가 있네. 어, 찾았다.
책을 가져와야 되는데.
근데 좀 도와줄까?
도와줘 봐봐.
알아서 찾으시고. 비벼야 되네. 이거 맞죠?
아, 짜증나. 저 매정한 사람.
찾았어.
진짜 너무해. 구독, 좋아요, 호호티비. 아, 저도 혼자 가고 있는데. 저 찬주.
걸어오느라 고생했어. <laughs>
없는 거 봐, 진짜 악마 같아요. 빨리 다음 미션 주세요. 이거 이겨야 할 거야. 승부차기를 하시오. 축구 동아리에 있는 이 사람이랑 <laughs> 승부차기를.
내가 이것도 이기겠네.
아니지, 이건 나한테 핸디캡을 줘야지.
어디로 할까?
그러면 오빠가 코끼리 코를 돌고 한 10바퀴 돌고 왼발로 차.
해보든가.
아, 그래.
순서 먼저 정하게.
아, 내가 더워서 너무 힘드니까 오빠 먼저 해.
그건 뭔 상관이지? 넌 워밍업이 됐잖아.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너 지금.
워밍업하고 차야 되잖아.
아니지, 내가 너무 힘들어, 지금.
받쳐주는 거야.
저기서 여기까지 걸어왔잖아, 내가.
아니. 가위바위보 하자.
진짜 남자가 찌질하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좋게 먼저 해줬으면 얼마나 그림이 좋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예!
오케이, 두 개 막았고. 오케이, 다 막았고. 오케이, 또 막았고. 어? 오케이, 또 막으면 이기고.
아니, 봐봐요. 잭슨 씨 오늘 이긴 소감이 어떠시죠?
어차피 당연한 결과였기 때문에 저는 딱히
아, 후배를 이겨먹으시니 좋으신가요?
원래 선배 못 이기는 후배 없다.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지금까지 찐이었습니다.
잭슨
구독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안녕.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